이번 번외편 네 번째는 지난해 양자 컴퓨팅 분야에 큰 논란을 일으킨 위상학적 초전도 큐빗 연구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마요라나 준입자를 큐빗으로 사용하는 양자 컴퓨팅의 방법으로 이론상 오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으로 실험 결과가 네이처 학술지에 발표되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현재 IT 컴퓨터 산업계의 거물 중에 조용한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그러나 MS는 나름대로 역전 홈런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글과 IBM이 일반적인 초전도 큐빗에 의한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는 동안 MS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game changer를 개발하기 위하여 투자하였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MS의 노력에 의하여 시도되고 있는 위상학적 초전도 큐빗 개발 연구와 그 과정에서 일어난 해프닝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지난해 2021년 3월 25일 네이처 학술지에 논문의 철회를 알리는 retraction note가 실렸습니다. 앞서 발표된 논문에 오류가 발견되어 철회한다는 것이었습니다. 2018년 4월 5일 네이처에 게재된 네덜란드 델프트 공과대학 큐텍의 Kouwenhoven 팀의 양자화된 마요라나 전도도라는 제목의 논문을 철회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논문은 발표 당시 양자 컴퓨팅 개발의 하나의 이정표가 될 수 있을 만한 논문으로 평가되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지원을 받은 연구로서 MS는 구글과 IBM의 양자 컴퓨팅 연구 상황을 단번에 앞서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마요라나 zero mode MGM 준입자에 의한 위상학적 큐빗 연구로 양자 컴퓨팅의 가장 큰 장애물의 하나인 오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위상학적 큐빗은 오류를 일으킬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구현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수백 또는 수천의 큐빗을 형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생각하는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MS도 game changer가 될 수 있는 이 연구에 투자하였고 논문 발표 후 2019년 델프트 대학 캠퍼스 내에 MS 연구소를 설치하여 Kouwenhoven을 연구소장으로 임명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그런데 2019년 말 Kouwenhoven 팀의 일원이었던 미국 피츠버그대 프로로프 연구팀은 델프트 연구 결과를 재현하려고 시도하였지만 실패하게 됩니다. 프로로프는 Kouwenhoven으로부터 연구 결과를 도출한 원자료를 받아 다시 분석한 결과 일부 데이터의 그림에 조작된 흔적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조작은 결론을 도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Kouwenhoven은 원자료 데이터를 그대로 그림을 그리면 발표된 논문의 결과를 도출할 수 없었습니다. Kouwenhoven은 Nature 학술지에 발표한 논문의 철회를 요청하게 된 것입니다. 발표된 논문에 불충분한 과학적 엄격함으로 인하여 라는 언급과 함께 논문을 철회한다고 발표합니다. 그리고 독립적인 위원회에 의하여 연구 조작에 대하여 조사합니다만 인위적인 데이터 조작은 없는 것으로 결론 내리게 되어 과학 연구 사기는 아닌 것으로 판명됩니다. 이러한 경우는 과학 연구에서 가끔 일어나는 일로 연구자가 고의로 인위적 데이터 조작을 하지 않았지만 연구자가 원하는 것만을 보는 자기 기만을 저지르게 되어 잘못된 결론에 이르는 경우입니다. 학계에서는 이 사건을 부주의와 함께 지나친 열정으로 일어난 해프닝으로 간주하였습니다. 그리고 위상학적 큐빗에 관한 연구들은 재검토에 들어가고 기술적으로 매우 어렵다는 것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어 실제로 구현될 수 있는지에 대한 회의도 일어나게 됩니다. 회의론에도 불구하고 마요라나 연구는 무시해버리기에는 상당한 이점의 매력이 있는 주제이기에 MS를 비롯하여 연구를 지속하는 팀은 여전히 있습니다. 준입자는 전자나 원자와 같은 입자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여러 입자들의 복합체가 되어 마치 한 개의 입자처럼 행동하는 상태입니다. 고체 물질 내에 전자는 집합 행동에 의하여 개개 전자와 다른 성질을 보이는 준입자가 될 수 있는데 대표적인 예가 초전도 현상의 쿠퍼쌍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요라나 제로 모드 준입자는 다른 종류의 전자 준입자라 할 수 있는데 2000년대 초 Kitaev가 처음 제안합니다. 반도체 나노선 내에 전자는 극저온에서 이웃전자끼리 쌍을 이루게 되고 서로 연결되어 사슬이 됩니다. 가는 선 안에 전자쌍의 사슬의 양쪽 끝에는 쌍에 한 개 전자씩 있게 되어 나노선을 따라 공간상 분리된 한 쌍의 전자로 준입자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준입자의 에너지는 반도체 에너지 갭의 정확히 중앙에 존재하게 되어 에너지가 0이 되는 제로 모드로 간주하게 됩니다. 이 준입자의 양 끝의 전자쌍은 한쪽을 측정함에 의하여 존재를 확인하거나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양쪽 전자쌍의 상태는 마치 하나의 전자로 존재하는 듯 융합된 전자 상태나 또는 아무것도 없는 진공 상태의 두 상태로 존재하고 양 끝은 공간상에 분리되어 두 상태가 일종의 양자 중첩 상태에 있게 됩니다. 따라서 MGM은 양자 정보를 표현하는 양자 큐빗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MGM 준입자의 양쪽 전자쌍이 융합해서 진공 상태로 변하는 자체 소멸은 마치 입자와 반입자가 만나게 되면 소멸되는 상황과 유사한데 단지 같은 입자끼리 만나 소멸한다는 점이 다른 것입니다. 일찍이 로마의 페르미 연구팀에서 연구하던 마요라나가 1937년 처음 제안한 가상입자로 그 자신이 반입자가 되는 입자로 그 후 발견되지 않았는데 MGM이 처음 제안된 것입니다. 2012년 델프트의 Kouwenhoven 팀이 처음 발견했음을 학술지 사이언스에 발표합니다. 철회된 논문의 오류를 발견한 프로로프도 저자의 한 명입니다. 이 연구는 MGM을 확인하기 위하여 초전도체에 연결된 반도체 물질로 만들어진 나노선에 전압을 걸어주고 선의 전기전도도를 측정한 것입니다. MGM이 존재하면 전압이 변화됨에 따라 전도도는 불연속적인 양자화된 단계로 증가하다가 정확히 0V의 전압에서 최대 피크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제로 모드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됩니다.
논문은 zero bias peak를 발견했다는 것이었는데, 논문이 발표된 이후 다른 연구자들은 발견된 피크가 마요라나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닌 다른 상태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고 지적하는 후속 연구 결과들이 발표됩니다. 문제는 그 피크를 만드는 다른 상태는 위상학적 큐빗으로 사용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양자 컴퓨팅의 매우 중요한 문제는 계산 과정에서 정보가 외부와 상호작용으로 일종의 원치 않게 측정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양자 결 잃음으로 오류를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상호작용을 없애기 위하여 극저온을 사용하지만 결 잃음을 없애는 것은 쉽지 않기에 오류 수정을 위하여 더 많은 큐빗을 연결시켜 오류 수정 계산을 해야 합니다. 오류 없는 계산 가능한 한 개의 논리 큐빗을 만들기 위하여 수백, 심지어 수천 물리적 큐빗을 연결해야 하는데, 연결이 많아질수록 오류의 가능성은 더욱 증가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Kitaev의 마요라나 준입자 양자 컴퓨팅의 제안은 결 잃음이 없는, 즉 오류가 없는 방법입니다. 전자사슬의 양끝 전자는 서로 엉켜있게 되는데, 이러한 엉킴이 전자의 시간 궤적에 따라 엮기 때문에 braiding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한 쌍의 마요라나 준입자는 전자 상태 또는 진공 상태로 붕괴될 수 있지만, 만약 많은 마요라나 쌍이 존재한다면 무도회장에 춤추는 쌍들이 돌아다니며 파트너를 지속적으로 서로 바꾸는 상황과 비슷하게 되어 저장된 정보는 계속 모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2차원 공간과 시간으로 구성된 3차원에서 braiding과 유사한 위상학적 상태로 외부의 상호작용이 있다 하더라도 정보를 잃지 않는 상태가 되어 오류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2020년 3월 27일자 학술지 사이언스에 코펜하겐 대학 닐보어 연구소 MS 연구팀에서 델프트 팀의 연구를 뒷받침하는 MGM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는데, 역시 2021년 7월 30일자 사이언스 학술지에 편집장의 실험 데이터의 보완이 필요할 수 있다는 다른 연구팀의 지적에 대한 Editorial Expression of Concern을 게재합니다.
당초 MGM의 발견자의 한 사람이면서 또한 오류를 제기한 프롤로프는 MGM의 확인은 현재 5가지 사항을 충족해야 하는데 이를 다 충족한 연구 결과는 없다는 것이 문제라는 지적을 하면서 원하는 데이터만을 골라내는 문제가 있다고 언급합니다. 따라서 연구자들은 더 많은 데이터를 공개하여 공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MS의 연구팀들은 현재 MGM을 확인하는 최고의 실험을 하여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데 과학 연구에서 가설을 완전히 만족하는 데이터가 없듯이 힘든 실험으로 얻은 데이터를 발표하면 무언가 다른 것이 더 필요하다고 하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는 불만을 토로합니다. 마요라나 준입자에 의한 위상학적 큐빗 양자 컴퓨팅은 game changer가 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실험적인 어려움으로 아직 큐빗의 존재조차 불확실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성공한다면 양자 컴퓨팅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마요라나 이외에 다른 종류의 준입자에 의한 위상학적 큐빗 연구도 수행되고 있습니다.